네, 안녕하세요. 훈똘뱅입니다. 오늘은 부산이 아닌 양산에 나왔거든요. 양산에서도 한우 사골로 만들어서 하는 데가 있다고 해서 한번 가보려고요. 저랑 같이 한번 가보시죠. 고고! 제가 지금 가는 곳이 양산 부산대병원이라 걸어서 5분도 안 되는 거리에 있더라고요. 보니까 오시는 방법은 양산 부산대병원에서 가까운 약국이라고 보이실 거거든요. 여기 바로 앞에 골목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저기 가까운 약국에서 GS25 편의점 있고 여기 반주라는 가게가 있더라고요. 보니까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반주라는 곳입니다. 예, 금방 도착을 했는데 11시부터 오후 3시까지는 소주가 3,000원, 반주 시간대니까 조금 간단하게 한잔 하셔도 가성비는 좋은 것 같네요. 오보탕이라고 되게 생소한 음식인데 또 저도 처음 먹어본 음식이거든요. 한번 먹으러 가볼게요. 실내 내부는 쾌적하고 넓은 테이블로 되어 있었고 무엇보다 해장하러 왔다가 전골이 가성비도 좋아서 계속 술을 드시고 계시더라고요. 자, 메뉴판입니다. 저는 혼자 방문을 해서 우보탕을 주문을 했는데요. 그렇지만 2명 이상 방문하신다면 영양 전골을 드시는 게 양도 많고 가성비로도 더 좋았습니다. 바로 제가 주문한 우보탕이 나왔습니다. 보기에는 육개장처럼 보이지만 완전히 달랐습니다. 들기름과 들깨도 들어가고 깻잎까지 그 자체만으로도 고소한 맛이 깊은 맛을 내고 있었는데요. 우보탕에 들어가는 소고기 차도 양지는 무려 100g이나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각각의 재료들이 어우러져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이거는 지금 이제 찍어 먹는 소스인데 다 저으셔가지고 고기랑 같이 이렇게 찍어 드시면 돼요.
고기에 찍어 먹는 소스가 겉보기에는 쌈장처럼 보였는데요. 사장님이 직접 개발한 소스로 말로 표현이 안되게 고기랑 찍어 먹었을 때 궁합이 진짜 좋았습니다. 먹을 때마다 입안에서 사탕처럼 녹아내리는 감동적인 경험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국물은 되게 진하고 들기름의 맛도 나면서 술 해장으로는 딱 좋은 음식이었습니다. 밑반찬은 김치볶음, 멸치볶음, 오징어 젓갈, 양배추 샐러드까지 나왔는데요. 샐러드는 날마다 바뀌고 있었고 제가 방문한 날은 새콤달콤한 키위 소스였습니다. 양배추도 신선해 보였고 사장님이 위생과 좋은 제품만 사용한다는 게 먹는 순간 바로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밥이랑 반찬이 부족하면 언제든지 푸짐하게 먹을 수 있게 셀프바로 되어 있었습니다. 네, 훈똘뱅이요. 제가 한번 눌러봐도 될까요? 네, 이렇게 구독하시면 돼요. 네, 여러분 이렇게. 네, 금방 맛있게 먹고 나왔는데 이게 깻잎향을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보니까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주문하시기 전에 빼달라고 하면 빼주거든요. 예, 그거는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나가다가 우연히 구독자님을 만나서 근처 식당 한 곳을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바로 우동유메라는 곳입니다. 실내 내부는 아늑한 분위기에 일본에 온 듯한 느낌이 들었는데요. 면도 식당에서 직접 뽑아서 사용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주문한 우동이 나왔는데요. 여기는 특이하게도 면 따로 육수 따로 제공이 되었습니다. 새콤한 레몬도 넣어주면 레몬의 향이 퍼지면서 국물도 깊고 진했습니다. 맛도 깔끔하면서 여름철 시원한 우동으로 즐기기에는 딱 좋은 음식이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